자, 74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열린 구간 0, 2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을 때 fx 곱하기 gx가 x는 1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gx를 골라라 라고 했네요. 자, 일단은 주어진 함수 fx가 1에서 어떻게 되는지 1에서 연속성을 생각해보면 x가 1일 때 얘는 0이고 x가 1이면 불연속, 잠시만. 그게 뭐야 이거? X가 1이면 0이고 여기 x1이면 분모가 0이 돼버리네? 얘가 정의가 안 되네. 그지? 얘가 어디로 가지? 잠시만. x분의 1. 아, 지금 얘가 y는 x-1의 제곱이니까 1보다 큰 쪽에서 1로 가면 0으로 가는데 0보다 큰 쪽에서 가니까 0에 대한 우극한 생각해주면 0분의 1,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가면 얘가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1 이렇게 가겠네? 그러니까 어쨌든 0분의 상수 형태는 발산이잖아. 플러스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그러니까 얘가 발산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일단 얘가 x는 1에서 불연속이네. 얘가 자체가 fx 자체가 x는 1에서 불연속이야. 자, 그럼 곱했을 때 연속이 되는 거 찾아봐라 라는 거지. 기역부터. 그러면 fx 곱하기 gx 기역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0과 2 사이에서는 요거 하나로 일정하니까 곱해보면 x의 세제곱분의 x-1의 제곱 마이너스 x-1의 제곱 네. x-1의 제곱분의 x-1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일단 x가 1로 가면 얘 0으로 가고 얘 0으로 가니까 얘는 무조건 0으로 갈 거고, x가 1로 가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1로 가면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1로 가네. 극한값이 다르니까 불연속. 그지? 기역은 안 되고. 자, 니은 fx 곱하기 gx. gx가 x-1의 세제곱 갖다 넣어서 곱해주면 x 세제곱분의 x-1의 세제곱 마이너스 x-1의 세제곱 x-1의 제곱분의 x-1의 세제곱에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또 여기다 넣어주면 당연히 0, 0으로 갈 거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주면 x-1 하나 남고 이렇게 되니까 0, 0으로 가겠네. 얘는 0에서 극한값 같고 여기가 는이 있으니까 함수값도 같아서 x는 0에서 연속. 그래서 니은은 맞네요.
이제 디귿 가보자. 디귿. 기역, 니은은 기역은 틀리고 니은은 맞고. 자, 디귿 fx 곱하기 gx. 얘는 0과 1, 1과 2. 또 1에서도 달라야겠네. 지금 0과 1 사이에 얘는 는이 있고 얘는 1보다는 크고 2보다 작다에 는이 있으니까 x는 1을 따로 취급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개로 나눠야 된다. 디귿은 0과 1 사이에서는 얘랑 얘 곱해야겠지? 3의 1-x분의 1 곱하기 x의 세제곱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x가 1일 때는 어쨌든 우리가 함수값만 생각하면 되니까 x가 1일 때는 0이고 0 곱하기 x가 1일 때 0, 0이네 0. 둘 다 0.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을 때는 얘랑 얘 둘이 곱하니까 x-1의 제곱에 x-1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식이. 그럼 얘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 여기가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1보다 큰 쪽에서 1로 가면 얘는 0으로 가는데 얘는 1로 가겠네. 우극한은 1, 함수값은 0, 좌극한 limit x가 1로 갈 때 여기를 통분해서 쓰면 3에 1-x에 x 세제곱분의 1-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근데 사실 이건 따져보지 않아도 얘랑 얘랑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다라는 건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요거 이렇게 약분해주면 1 더하기 x 더하기 x의 제곱이 되면서 x 1로 보내면 분모 3, 분자 3, 1. 그래서 극한값은 존재하네. 극한값은 1로 좌극한 우극한 1로 존재하는데 함수값이 0으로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된다라는 거지. 극한값은 1로 같은데 함수값만 다르.